칠. 왜 크게 분발하는 마음을 내야 하는가? 간화선을 수행하려면 자기 자신이 본래 부처라고 하는 확고한 믿음, 그리고 화두에 대한 커다란 의심과 더불어 크게 분한 마음인 대분심을 내야 한다. 그것을 대신심, 대의심, 대분심이라고 하여 화두를 들고 수행을 하는 세 가지 요긴한 요소로 삼고 있다. 내 자신이 본래 부처임에도 불구하고 중생 노름을 하고 있는 현실에 대해 억울하고 분한 마음을 내는 것이 대분심이다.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뒤돌아보자. 하루라도 원망, 시기, 질투, 대립, 갈등이 없이 지나가는 날이 드물다. 주체적으로 당당하게 일을 처리해 나간다기보다는 일에 끌려다니고 일에 눌리고 일에 사로잡혀 허둥지둥대면서 스트레스를 받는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신경질이 나고 우라가 터진다. 화가 머리끝까지 뻗치기도 한다. 그리고 경계에 부딪혀 마음이 아프고 쓰라린 경험을 하게 되면 자신의 행동에 대해 참회하는 것이 좋은데 그로 인해 자기를 무지막지하게 학대한다. 아, 나는 이러한 인물밖에 안 되는구나. 나의 능력은 이 정도다. 아, 나는 어쩔 수 없는 중생인가 보다 라고 하며 자기를 끊임없이 망상과 잡념의 구렁텅이 속으로 집어넣고 자기를 못살게 한다. 실로 끝없는 고통의 연속인 것이다. 안타까운 것은 그러한 잡념에 시달려 하루 종일 침울하고 일이 손에 잡히지 않는다는 점이다. 게다가 우리는 달콤한 눈앞의 이익과 편안함에 현혹되어 더 가지려고 하고 더 먹으려고 하고 더 게을러지고 더 편해지고자 한다. 그저 육신과 욕망이 하자는 대로 내버려두고 육신이 하자는 대로 이것저것 가리지 않고 그 길로 덮어놓고 접어든다. 그래서 먹고 싶으면 먹고 자고 싶으면 자고 갖고 싶으면 가지려 한다. 이렇게 욕망이 하자는 대로 하루 이틀 살아가다 보니 도저히 마음의 안정을 얻을 수가 없다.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내일도 그렇게 살아가고 있을 뿐이다. 그러다가 어느덧 나이가 들어 늙어가고 병들어 죽어간다. 그렇게 우리는 살며 죽어가고 있다. 내가 본래 부처임을 망각하고 이렇게 중생 노름에 눈이 멀어 하루 이틀 망가지고 낡아가고 있는 것이다. 그러다가 죽음 앞에서 죽지 않으려 몸부림치지만 이미 때는 늦은 시각이다. 자신은 절대로 죽을 것 같지 않았는데 죽음은 이미 내 곁에 와 있다. 대부분 사람들은 이것을 인정하지 않는다고 한다. 흔히 사형 선고를 받은 암 환자들도 절대 자신의 죽음을 인정하지 않는다.
그렇게 준비 없이 죽어간다. 이 어찌 슬프고 안타까운 일이지 않는가. 속절없이 늙은 육체, 병든 육체를 억지로 지탱하며 외롭게 걸어가고 있는 자는 누구인가? 그 누구도 아닌 바로 내가 그럴 수 있다는 것이다. 이것이 우리들이 태어나서 살다가 죽어가는 구체적인 모습이다. 우리는 결코 이렇게 살지는 말아야 한다. 그렇게 욕심부리고 다투다가 어리석고 허무하게 죽어가지 말아야 한다는 것에 대한 가슴으로부터의 철저한 반성과 분한 마음이 일어나야 한다. 본래 부처인데 중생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에 대한 철저한 참회와 억울해하는 몸부림이 있어야 한다. 그래서 이러한 중생으로서의 삶을 벗어나 내 자신의 본래 모습을 확인해 보겠노라는 내면이 마음의 내면으로부터 솟구쳐 올라와야 한다. 이러한 마음을 간직하고 있어야 적어도 내가 화두를 들어야겠다, 수행을 해야겠다, 가부좌를 틀고 들어 앉아야겠다는 마음이 일어난다. 그리고 이러한 분심이 올라와야 화두를 들다가 졸음이나 잡념에 빠져 있다가도 정신을 바짝 차리고 화두로 겨루어 나갈 수 있다. 나아갈 길을 걸으면서도 어떤 경계에 부딪히면서도 화두를 마음에 딱 붙들어 맬 수 있다. 그래야만 일상에서 어떤 경우에 직면하더라도 거기에 매몰되어 혼비백산하지 않고 화두를 챙길 수 있다. 그런 의미에서 간화선 수행자는 중생으로 살아가고 있는 자기 자신의 존재에 대한 억울하고 분한 마음과 나의 본래 모습을 확인하고 행복하고 잘 살아야겠다는 각오와 서원을 되새겨 보아야 한다. 팔. 번뇌망상과 화두. 모든 존재는 본래 부처의 모습이다. 그것은 자연이다. 스스로 그러하다. 자연법이라는 말이 있다. 스스로 그렇게 법이 드러나 있다. 스스로 그렇게 법이 움직인다는 뜻이다. 태양은 동쪽에서 뜨고 물은 위에서 아래로 흐른다. 새는 지저귀고 꽃은 피고 진다. 그게 자연이다. 그러나 우리들의 삶을 보면 중생의 모습으로 병들고 신음하고 있다. 근심하고 걱정은 물론이요. 시기하고 질투하고 억울해하며 마음을 갉아먹는다. 순간순간 깨어있지 못하고 경계가 들어오는 순간 경계에 휘말려 본래 부처로서의 자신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놓쳐버리고 만다. 그래서 중생의 모습으로 화내고 싸우고 서로의 마음에 상처를 주며 한없이 늙어간다.
우리가 이렇게 중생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주된 원인은 번뇌망상 때문이다. 그러면 도대체 번뇌망상은 무엇이고 그것은 어떻게 작용하는가? 번뇌망상의 모습과 원인을 알면 그것을 치유하는 길은 바로 나오고 그렇다면 본래 부처로서의 성품을 자연 그대로 드러낼 수 있는 길이 보인다. 번뇌란 괴로움이요 아픔이며 집착이고 성내는 것이며 욕심부리고 갈등하는 것이다. 망상의 사전적 정의는 병적으로 내린 잘못된 판단과 확신이다. 그런데 불교에서 바라보는 망상이란 그것이 잘못된 판단과 확신이긴 하지만 그 병적으로 내린다는 그 병이 비정상적인 사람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정상인에게 아주 확연하게 만연해 있다는 것이다. 즉 불교에서는 모든 사람들이 잘못된 판단과 확신으로 괴롭고 아프며 갈등하면서 살고 있다고 설파한다. 사실 내가 망상과 잡념으로부터 떠나 있는 순간이 얼마나 되는가? 길을 걷다가도 무슨 일을 하다가도 밥을 먹다가도 대화를 하는 중에 잡념이 끊이지 않는다. 지난 행위에 대한 후회와 번민, 앞으로 벌어질 일에 대한 근심과 걱정으로 잠시라도 현실에 깨어있기 힘들다. 그렇게 잡념, 번뇌, 망상이 온통 자기를 지배하다 보니 괴롭고 아픈 것은 물론 살기가 힘들어 벅차다. 별의별 생각과 추측을 해가면서 하루 종일 자신을 괴롭히고 상대방과 주변 사람들을 괴롭히며 힘들게 한다. 그렇다면 나를 고통스럽게 하는 번뇌 망상은 왜 발생하는가? 그 원인은 자기 생각에 집착하여 탐내고 성내며 어리석게 행동하며 깨어있지 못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나 자신과 상대방을 믿지 못하기 때문이다. 깊은 믿음은 즐거움과 지혜로운 행동을 낳는 법인데 말이다. 생활 속에 간화선은 이 번뇌망상의 작용을 화두로 녹이고 나 자신은 물론 상대방을 바로 보게 해준다. 잡념이나 망상이 떠오르는 순간 그 자리에 화두를 들면 망상은 자취를 감추고 본래 자리로 돌아간다. 아니, 더 적극적으로 말해 화두를 들고 있으면 번뇌 망상이 찾아올 리가 없다. 화두를 들고 있는 순간 나는 진리와 연결되어 그 자리에서 역력히 깨어있게 된다. 조작하고 시비하지 않고 비교하지 않게 된다. 화두에 깨어있고 있는 그대로의 모습에 깨어있으니 어떤 사태에 직면하더라도 당황하거나 두려워하지 않는다. 마음의 평정을 찾고 고요한 마음자리에 서서 세상을 공으로 관조한다. 조견오온개공하는 것이다. 그렇게 조견오온개공하는 순간 번뇌는 보리요 생사는 곧 열반이다.
따지고 보면 그 번뇌의 뿌리도 부처 자리에서 나온 것이다. 본래 부처의 마음이 조작하고 시비하고 분별하는 작용으로 인해 번뇌로 화에 나타난 것이다. 따라서 번뇌망상이 일어나는 순간 화두를 들라. 아니 번뇌망상이 비집고 들, 어, 들어오지 못하도록 화두에 깨어 있어야 한다. 신심명의 첫 구절은 지도문안 유형간택이다. 지극한 도는 어렵지 않나니 오직 간택을 싫어할 뿐이라는 것이다. 간택하지 말라, 비교하고 선택하고 가리고 그렇게 하지 말라는 말이다. 그것은 마음을 조작적으로 움직이지 말라는 뜻이다. 시비 조작하는 것은 번뇌 망상 탓이다. 그러니 그 자리에 화두를 들라. 도에 이르는 길은 결코 어렵지 않다. 구. 어떻게 하면 화두를 잘 들 수 있는가? 화두를 잡념 없이 지속적으로 들고 나가기란 그렇게 쉽지는 않다. 어떤 선방 수좌스님은 화두가 들리지 않고 망상이 하염없이 들어와 법당에서 절하면서 펑펑 울기까지 했다고 한다. 어떤 스님은 이마를 벽에다 찧으면서 화두가 들, 들리지 않는 괴로움을 몸으로 토로했다고 한다. 선방 스님도 이 정도인데 초심자들이 화두 들기는 더욱 쉽지 않을 것이다. 어떤 입문자는 말하길 수차례 참선을 해도 화두가 전혀 들리지 않아 인내력만 테스트했다고 실토한다. 그러면 어이할 것인가? 아, 나는 백날 해도 안 되는구나 하면서 좌절할 것인가? 내가 화두를 드는데 어디에 문제가 있는지 알아내야 한다. 그래서 화두를 잘 들어나갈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을 제시해 보겠다. 첫째, 화두를 들어야겠다는 신심과 발심이 되어 있어야 한다. 본래 부처라는 확고한 믿음과 화두 공부를 해야겠다는 마음이 나지 않으면 백향이 별무소용이다. 둘째, 화두가 무엇이며 어떤 역할을 하는지 확실히 알아야 한다. 셋째, 화두가 진정한 의심으로 마음에 들어야, 마음에 들어와 박혀야 한다. 정말 자신이 들고 있는 화두에 무엇으로도 풀 수 없는 의심이 생겨 간절하게 달궈지지 않으면 화두는 결코 의심되지 않는다. 이러한 조건을 갖췄음에도 화두가 들리지 않으면 다음의 요령을 참고하면 좋을 것이다. 넷째, 마음을 짓누르고 있는 무거운 짐을 내려놓아야 한다. 그래서 좌선의를 저술한 종색선사는 사연이라고 해서 좌선하기 전에 모든 인연을 내려놓고 만사를 쉬라고 했다.
다섯째, 전제, 전체적으로 참구하는 것과 단제, 요점만 참구하는 것을 섞어서 든다. 이뭣고 화두를 실례로 보겠다. 이뭣고 화두의 전제는 일체처 일체시의 밝고 또렷또렷한 주인공 이름이 무엇인고, 부모가 태어나기 전 나의 본래 면목이 무엇인고 등 그 밖에 여러 가지가 있다. 여기서 보듯이 전제는 화두의 전체 내용을 일컬으며 단제는 이뭣고를 만드는 것이다. 이뭣고 하면서 단제를 들다가 잡념과 번뇌망상이 들어오려고 하면 그 자리에다가 전제로 화두 바꾸어 화두를 들어나간다. 그러다가 잡념이 들어오지 않으면서 다시 단제로 바꾼다. 여섯째, 단제만 들면서 이뭣고 할 때는 이를 약간 길게 하면서 마음속으로 이 하는 그놈이 뭣고 하는 의심을 일으키는지 아니면 조금 막연하지만 이, 뭐, 고 하면서 의심을 길게 이어간다. 그렇게 의심을 길게 가져가면서 그 의심을 머리로 하는 것이 아니라 뼛속과 핏줄까지 스며들듯이 온몸과 마음으로 의심한다. 일곱째, 화두 의심의 끝자락을 단전이면 단전, 대퇴부면 대퇴부, 태음부면 태음부까지 밀밀하게 빈틈없이 밀고 들어간다. 그러나 절대로 억지로 하지 말아야 한다. 있는 힘을 다 주고 급하게 화두를 들다 보면 열기가 머리로 올라와 머리가 찌끈찌끈 아프고 그것이 진지되면 머리가 빠개질 듯하다. 심한 경우는 구토까지 난다. 그러면 몸의 균형이 깨지는 것은 물론 건강상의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한다. 그래서 화두를 빈틈없이 밀고 들어가되 너무 힘을 주지도 말고 빼지도 만 상태, 적절한 중도의 상태를 유지하면서 부드럽게 들어가야 한다. 부드러우면서도 힘차고 강하게 들란 말이다. 여덟째, 여러 대중들이 모여 함께 참 좌선을 하는 방법과 혼자서 하는 것을 병용한다. 여러 대중들이 함께 모여 참선하면 서로 물어가면서 수행할 수 있으며 거기에는 지도자가 있기에 걸리는 부분을 문답을 통해 해결할 수 있다. 아홉째, 지속적으로 수행해야 한다. 지속적인 실천 외엔 왕도가 없다. 마치 활쏘기와 같다.
처음부터 활쏘기의 신궁은 되지 않는다. 끊임없이 지속적으로 실천해 나가다 보면 화살은 과녁의 정중앙에 꽂히기 마련이다. 어떤 이는 말한다. 운동을 지속적으로 하면 근력이 생기듯이 수행 역시 지속적으로 하면 수행의 근력, 마음의 근력이 생긴다고. 그렇기 위해서는 집에서 쉼 없이 화두를 들어나가야 한다. 아침 저녁으로 일정한 시간을 내어 화두를 드는 것이 좋지만 적어도 아침 참선 시간은 지킨다. 아침에 이불 밑에서 누워서 망상할 시간에 화두를 들어보라. 일단 앉는 것이 중요하다. 앉는 것이 습관이 되면 오 분, 십 분은 금방이다. 어느새 삼십 분, 한 시간이 흐른다. 이렇게 해서 조용한 데서 화두를 드는 것이 힘이 받으면 누구를 기다리거나 전철을 갈 때도 화두를 들어보라. 그 다음 걸어가면서도 화두를 들어본다. 이렇게 줄기차게 하면 화두 드는 힘이 길러지며 화두가 마음에 탁 걸리는 날이 올 것이다.